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토리줌입니다. 깔끔한 정보와 연예뉴스 전해드리는 스토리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우리의 트롯 요정, 국민 트로트 요정 전유진 양이 경북 포항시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다고 하여서 한번 찾아가 볼게요. 퍼뜩 들어있어 여가 포항 아인겨. 예, 지난달 19일 경북 포항시 홍보대사로 위촉된 트롯 천재 전유진 양이 포항 주소 찾기 노래 제작에 참여하였습니다. 포항시에 따르면 전유진 양은 JTBC 팬텀싱어3에 출연해 큰 인기를 모았던 소리꾼 고광열과 듀엣으로 부른다고 하네요. 두 사람의 인기를 감안하면 포항 주소 찾기 노래는 상업적인 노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포항시민과 팬들로부터 벌써 대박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유진과 고영열의 장르, 음색, 분위기에 맞춰 흥겹고 발랄한 국악 트로풍의 주소 찾기 노래는 바다와 일자리 인심이 좋은 포항을 자랑하고 살기 좋고 또 살고 싶은 또 눌러 살 곳 포항을 알리는 노랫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진아, 너 사는 곳이 어디야?
최근 전유진과 고영열은 서울의 한 스튜디오에서 이미 녹음을 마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내 사는 포항이 얼마나 멋진지 한번 들어볼래요? 가세 가세 살러 가세 살랑살랑 바닷바람 영해만 바다가 코앞이라.
포항시 관계자는 전유진 양의
가세 가세 포항 가세 젊은
고향 포항에 대한 자부심과 사랑이 이번 주소찾기 운동에 대한 적극적인 동참으로 나타나고 있고 전유진 양과 팬들에게 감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 같이 주소찾기 노래 같이 들어보실게요.
살기 좋고 살고 싶고 놀러 살면 고향이라. 빨리 오세요. 요 포항 아인겨.
유진아, 너 사는 곳이 어디야?
내 사는 포항이 얼마나 멋진지 한번 들어볼래요? 가세 가세 살러 가세 살랑살랑 바닷바람 영해만 바다가 코앞이라. 가세 가세 포항 가세 젊은 바람 불어오는 희망의 도시.
살기 좋고 살고 싶고 눌러 살면 고향이라.
살기 좋고 살고 싶고 놀러 살면 고향이라.
살고 지고 살고 지고 살고 지고 살고 지고 재미나게 살고 지고.
빨리 오세요. 요 포항 아인겨.